지금 막 한국의 지하철에 한 외국인이 들어오네요. 그녀는 화가 나서 상기된 표정으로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표도 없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며 어이없어합니다. 개찰구를 지켜야 할 직원들은 보이지도 않은 채 말이죠. 이 외국인 여성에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몽글몽글 해외 감동 사연을 전해드리는 희노애락TV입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감동적이고 재미난 이야기를 영상으로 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희노애락TV에 제보해주시면 꼼꼼히 검토 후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의 상파울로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는 파트리샤입니다. 얼마 전 인생 처음으로 한국을 여행하면서 특히 지하철에 대한 엄청나게 놀랐던 경험을 공유하려 합니다. 저는 어느 정도 부유한 가정에서 부모님의 따뜻한 관심과 풍부한 경제적 지원으로 학창시절 대부분을 어려움 없이 보냈어요. 한국에 비해 브라질은 경제 수준은 훨씬 낮지만 부모님은 식품 유통 도매 사업을 하셔서 이를 번창시키셨죠. 덕분에 수영장이 있는 저택에 살면서 가족들과 행복한 나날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친구들보다는 가족이 더 좋았어요. 나와는 환경이 다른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게 어색하기도 했고, 그냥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사색하며 상상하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대학교 졸업할 무렵까지도 베스트 프렌드가 없었어요. 처음엔 혼자서 밥을 먹고 산책을 하는 게 너무 당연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고립감이 느껴지더군요. 이렇게 느꼈을 때도 저는 남 탓을 하곤 했었어요. 내가 정상인데 다른 사람들이 왜 어울리지 않는 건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며 말이죠. 한국에는 아이돌이나 드라마 등 대중문화가 엄청 발달했잖아요. 넷플릭스에 보면 한국 드라마가 엄청 유명하기도 하고 빌보드에 한국 유명 아이돌이 나오기도 하고요. 하지만 전 이런 쪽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아이돌이나 드라마에 대해 얘기하는 것을 보면 정말 한심하더군요. 그 시간에 책을 보는 게 인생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죠. 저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모습을 보니 더 거리감이 느껴졌었고요. 그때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놓쳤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이 맞나 봐요. 사람은 좋든 싫든 공동체에서 함께 생활할 수밖에 없는 동물인데도 아무런 교류 없이 그냥 친구들이 못나 보이기만 했었어요. 친구들끼리 같이 있을 땐 공통된 주제와 관심사로 대화를 이어가는데 제가 무리에 들어가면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거 아시나요? 너희는 공부 안 하냐고 물어보면 오히려 저에게 너무 재미없게 사는 거 아니냐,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며 따돌림을 시켰던 것 같았어요. 웃기지만 저는 제가 왕따가 되었는지도 모르고 제가 주변 사람들은 중요한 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며 저 혼자만 모른 채 스스로 고립이 되어버렸어요. 4학년이 되어 졸업 시기가 다가오자 주변엔 아무도 없었고 졸업사진을 찍을 때 누구도 저와 같이 사진 찍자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서야 나의 잘못된 가치관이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고 느꼈어요. 그런 저의 모습을 부모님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챘지만 그냥 묵묵히 지켜봐 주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저 저를 신뢰해 주시고 알아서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셨거든요. 다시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내가 아무리 과 수석을 하며 학업적으로 엄청난 성과를 이뤘지만 이 사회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이고 사람들과 관심사를 공유하고 어울리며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내가 놓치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 저의 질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죠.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마침내 결론을 내렸어요. 경험은 나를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세상은 내가 매일 보던 전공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숨쉬는 세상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책에서 얻는 지식이 최고라는 생각을 바꾸기 위해 취업을 포기하고 1년 동안 세계를 돌아보기로 결심했어요. 세상을 한번 돌아보며 내가 갖고 있던 편견과 오만을 지워버리고 싶었어요. 저의 여행 계획을 부모님께 말씀드리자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셨죠. 귀한 딸이 혼자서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니 너무 걱정이 되셨던 거예요. 부모님이 사업을 하시기에 취업 걱정도 없었고 부모님 회사를 들어갈 수도 있었어요. 브라질에 계속 있는다면 지금처럼 여유롭고 편하게 살 수 있었죠. 하지만 저는 차분하게 제 생각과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이번 여행이 저의 좁고 편견이 가득한 가치관을 바꿔줄 거라고요. 그랬더니 부모님은 그런 경험도 소중한 자양분이 될 거라며 끝내 허락하셨어요. 딸이 떠나는 세계여행이라 걱정이 되셨는지, 아버지는 어떤 걸 준비하고 조심해야 하는지 적극적으로 조언을 해주셨어요. 아버지는 비즈니스 여행으로 많은 나라를 가보셨거든요. 긴 일정으로 여행을 다녀올 거라 경비도 만만치 않았는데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 넉넉하게 지원을 해주셨어요. 본격적으로 여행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첫 여행지는 아시아였어요.
그 중에서도 한국으로 결정했죠. 상파울로 대학교에서 한국어 전공을 하면서 유창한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게 되었지만 태어나서 한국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정말 좋은 결정이라며 직접 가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오라고 조언해 주셨죠. 상파울로에서 인천공항까지의 비행시간은 약 24시간 정도였고 중간에 경유까지 하며 긴 비행시간 동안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인천공항. 브라질의 공항을 생각하며 별 생각 없이 비행기에서 내렸는데 이건 정말 착각이었어요. 실제 처음 마주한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은 저를 압도해버렸죠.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어서 브라질 공항에 약 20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큰데도 안내 표지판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길을 잃지 않고 이동했어요. 이동하면서 대형 스크린이나 여러 장치들을 보며 여기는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반도체 강국인 한국의 모든 기술력이 인천국제공항에 도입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브라질과 너무 다른 분위기에 저는 너무 놀랍고 신기했어요. 브라질도 선진국이고 부족함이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인천공항의 규모와 인프라를 보니 정말 한국에 비교할 수도 없겠더군요. 그렇게 인천공항에서 한참을 구경하며 나오는데 한 번 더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의 지하철인데요. 공항과 지하철이 연결된 것이 말이 되나요? 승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밖으로 나갈 필요 없이 내부에서 연결해 놓았더군요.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상관없이 너무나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설계를 해놓은 것 같았어요. 우선 지하철을 이용하기 위해 표 발권기로 갔는데 안내소 직원이 교통카드를 구매하라 알려주었어요. 그분은 유창한 영어로 먼저 말을 걸어주셨는데 제가 한국어로 대답하니 깜짝 놀라시더군요. 그분이 소개해준 한국의 교통카드는 매우 충격적이었는데요. 보통 저희 브라질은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는 표를 구매해서 사용하는데 검표기에 펀칭을 받아야 하고 티켓 종류도 다양해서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노인분들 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헷갈릴 정도니 말할 필요도 없죠. 심지어 특정 교통카드는 서류를 잔뜩 챙겨서 사무실을 방문해야지 발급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 한국 지하철을 이용하고 버스로 환승을 할 때 교통카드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여기까지도 놀라운데 더 놀라운 건 그 교통카드로 편의점, 식당, 각종 상점에서 사용도 가능하더라고요. 심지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찍고 바로 지하철을 타더라고요. 알아보니 교통카드도 불편하다고 휴대폰으로 결제를 하다니 정말 놀라 뒤집어졌습니다. 세상에 단 한 장의 교통카드로 버스, 택시, 지하철 이게 말이 되나요?
더 놀라웠던 건 후불제 카드는 교통뿐만 아니라 음식점, 쇼핑, 물건 등 모든 결제를 다 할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들었을 때 왜 한국이 IT 초강대국이고 디지털 강국인지 알 수 있었죠. 왜 브라질엔 이런 시스템이 없을까 너무 아쉬우면서 부러웠습니다. 공항에서와 마찬가지고 곳곳에 친절하고 정확한 안내 팻말이 붙어 있어서 길을 잃을 수가 없었어요. 한국 역마다 번호를 정해두어서 저 같은 외국인도 헷갈리지 않고 이용할 수 있었죠. 승차, 하차 시 음성 언어로 안내해주는 것도 놀랐는데요. 한국 지하철 내부에 수십 개의 모니터로 현재 위치와 다음 역에 대해 알려주고 영어, 일본어 등 많은 언어로 번역까지 해줬어요. 심지어 노선도가 그냥 그림만 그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위치를 불로 깜빡거리며 알려주어서 헷갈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사소한 것 하나까지 승객들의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노력했을까 정말 감탄했어요. 개찰구 역시 한국 개찰구는 최첨단으로 간단하게 태그를 하고 넘어가면 끝이지만 브라질 지하철에는 개찰구가 없어요. 직원이 입구에 서 있고 검표기로 펀칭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인건비도 높아지고 비효율적이라는 걸 새삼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따로 검사를 하는데도 브라질의 무임승차 비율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열차 내에 있는 검표원 이동하면서 표에 펀칭이 없을 경우 표를 구매했더라도 한화 5만원가량의 벌금을 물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당 사실을 모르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브라질 검표원들이 돈을 요구하거나 검표원으로 속인 범죄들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어 브라질 지하철에는 총을 가진 경찰들이 순찰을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 지하철에는 많은 직원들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정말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무임승차를 하는 사람들도 보이지 않고 정말 정직해 보였죠. 무엇보다 한국인들은 공짜로 무임승차를 하면 안 된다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무임승차를 안 하는 것이 당연하고 있다고 해도 아주 소수겠죠. 지하철 승강장에서 기다리다 보니 실시간으로 다가오는 지하철 위치를 알려주는데요. 브라질에서는 이걸 거의 보지 않아요. 보통 도착 시간이 안 맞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있다면 미리 나와서 여유 있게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정해진 시간 그대로 지하철역에 도착하더군요. 늦어봤자 1분이었어요. 그리고 열차가 승차장으로 들어올 때 안전문으로 승객을 보호하고 내리는 사람들이 먼저 내리고 그 다음 타는 문화가 있더라고요. 한국 지하철 내부는 적당히 시원하고 너무 쾌적했는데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없는 브라질과는 달리 소변 냄새가 가득한 브라질 지하철과 달리 향기로우면서 깨끗한 지하철이었어요. 저는 브라질에서 지하철을 잘 안 탔던 이유가 각종 썩은 냄새와 쓰레기 때문이었거든요. 제가 알기에는 미국도 지하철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고 했어요. 브라질 지하철을 타고 내릴 때 승객이 매번 손잡이 혹은 버튼을 눌러 문을 닫아야 하는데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기차가 연착되기도 하고 안전사고가 발생하기도 해요. 그런데 한국 지하철은 가만히 있어도 문을 자동으로 열어주고 닫아줄 뿐만 아니라 혹시나 유해물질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감지해 안전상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니 너무 완벽했습니다. 브라질에도 없는 노약자, 임산부들을 위한 좌석이 한국 지하철과 버스에는 당연하게 있었고 그곳에는 아무나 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노약자, 임산부만 타게 되어 있었어요. 아무리 다리가 아프고 피곤하더라도 한국인은 공공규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그 자리를 반지리로 둘지언정 아무도 불편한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미국에서도 대중교통을 탈 때 가방이나 휴대폰 등 귀중품을 도난당할까봐 가슴에 꼭 움켜쥐고 있는 광경이 심심찮게 보이는데 한국의 지하철은 아무도 다른 사람의 물건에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러니 소매치기 절도가 없고 사람들도 자기 물건이 아니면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이건 한국인의 정직한 성격에서 나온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열차 실내부는 공기가 매우 쾌적하게 춥지도 덥지도 않게 온도 센서가 알아서 작동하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아주 조용히 자기 할 것만 하고 주위에 민폐를 끼치는 사람이 안 보이더군요. 제가 볼 때 한국인들의 공중도덕 문화는 세계 최고 수준이며 높은 교육 수준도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이 모든 광경들을 직접 보고 느끼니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브라질의 수준이 너무 낮고 어설퍼서 열불이 났어요. 분명 브라질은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알려졌는데 한국의 지하철 시설과 시스템, 사람들의 문화의식까지 너무 비교되어서 저를 작게 만들었어요. 한국 지하철은 출구의 번호와 해당 대표적인 장소 등 세심하게 표시가 되어 있지만 브라질은 출구 번호가 없어서 몇 번이고 길을 잘못 들고서야 도착할 수 있거든요. 브라질도 한국의 반만 따라가면 훨씬 승객들에게 편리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저는 한국 공항과 지하철을 보고 역시 지식보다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역시 한국으로 여행을 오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에서 여러 관광지를 보며 느낀 것도 많지만 한국에서의 첫 경험인 공항과 지하철 시스템이 저에겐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기에 이렇게 얘기를 나눠봅니다.
우물안 개구리였던 저를 일깨워준 한국에 너무 고맙고 앞으로의 인생을 어떤 식으로 펼쳐가야 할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국 여행 경험을 통해 앞으로의 인생을 계획해 나가겠다는 파트리샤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파트리샤의 밝은 앞날을 위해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